안녕하세요. 영어 새로 고침의 티처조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대한민국의 풀리지 않는 숙제, 바로 영어 speaking입니다. 어떻게 하면 영어 speaking이 유창해질까요? 영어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서 무작정 말만 하거나 무작정 써보거나 이렇게 접근하셨다면 반드시 나가 떨어지거나 지치기 마련입니다. 영어 유창성 종류가 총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먼저 이해하시고 영어 speaking을 연습을 해야 끝까지 영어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창성은 바로 mental fluency입니다. Mental fluency가 뭐냐? 되게 의아하시죠? 바로 머릿속으로 영어 말하기를 훈련하는 겁니다. 실제로 입으로는 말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갑자기 궁금해지죠? 어떻게 입을 쓰지 않고도 영어 말하기 실력이 향상될 수 있는지 방법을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저를 예로 들어볼게요. 제가 러너블이라는 소규모 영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사당역에서 도보 2분 거리입니다. 근데 저는 이 2분 동안 영어 speaking 연습을 엄청나게 열심히 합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머릿속으로 하는데요. 그 2분 거리 동안 제가 수많은 물건과 상황을 마주하게 돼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럴 땐 영어로 어떻게 말하지? 이 물건은 영어로 어떻게 하지? How do I say in English? 이런 것들을 스스로 계속 계속 물어보면서 영어 말하기 훈련을 합니다. 과속 방지턱을 제가 만났어요. 이건 영어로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요. 또는 오는 길에 홍어집도 있거든요. 음식점. 홍어는 영어에 있을까? 이건 어떻게 표현할까? 또 사당역 주변에는 계속 공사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공사가 왜 이렇게 많어? 이런 건 영어로 어떻게 할까? 늘 머릿속으로 어떻게 하면 영어로 말하지? 이 단어는 영어로 뭐지? 라는 것들을 늘 궁금증과 호기심을 품으면서 계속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 자체만으로도 mental fluency가 늡니다. 당연히 중간중간 정말 궁금한 것들은 사전을 켜서 한번 검색을 해봐도 되고요. 아니면은 우연히 여러분들이 영어 영화를 보거나 미드를 보거나 애니메이션을 볼 때 제가 평소에 궁금했던 것들 있죠? 그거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냥 흘러가는 영어가 아니라 mental fluency로 연습했던 그 주제와 그 내용이 딱 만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 그 표현은 절대 까먹지가 않습니다. 평소에 영어로 여러분이 고민한 그 시간만큼 말하기도 같이 느는 거니까 비례해서 평소에 머릿속으로 꾸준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유창성은 바로 physical fluency인데요. physical이라는 단어 자체가 실체가 있고 형태가 있고 만질 수 있는 거거든요. 턱도 만질 수 있고 혀, 이빨 다 만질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실제로 연습하는 게 physical fluency입니다. 머릿속으로 백날 말해봤자 내가 실제로 영어로 말해본 경험이 없거나 발음해본 적이 없으면 당연히 말을 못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입으로 내가 실제 영어로 말해보는 양을 늘리는 겁니다. 이건 되게 거창할 필요가 없고요. 한 문장도 내가 한번 실제로 뱉어보고 따라 말해보고 아니면 영어 낭독 같은 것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듣고 따라하는 echoing도 상관없고요. shadowing도 상관없습니다.
왜 상관이 없냐면 여러분이 실제로 뭐 운전을 한다고 쳐봅시다. 근데 백날 영상으로 보고 내가 유튜브로 주차하는 법을 검색해봤자 실제로 내가 차를 몰고 가서 주차를 해본 경험이 없으면 안 되겠죠. 이 실제로 차를 몰고 가는 그 과정이 바로 physical fluency 연습입니다. 바로 영어로 내 입과 혀와 턱을 총동원해서 말해보는 시간의 양을 총량을 늘려야 돼요. 영어로 내가 입으로 말해본 만큼 당연히 말도 잘하게 되어 있겠죠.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머릿속에선 영어 뭐 에세이 2000자가 튀어나와도 내가 실제로 말해본 경험이 없으면 당연히 말이 안 나오겠고요. 내가 머릿속으로 고민해본 적 없이 그냥 맨날 듣고 따라하기만 해요. 그럼 내 생각을 말해본 경험이 없고 내 이야기가 아니겠죠. 그러면 또 말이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mental fluency를 항상 절반 고려하시고요. Physical fluency를 항상 절반 고려하면서 이 두 가지 트랙을 동시에 염두에 두시면서 영어로 말하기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영어 speaking도 유창해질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까지 영어 새로 고침의 티처 조였고요. 이런 비슷한 정보를 앞으로 계속 발행할 테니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